자, 할렐루야. 네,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아, 오늘 두 개를 낼 거예요. 예, 설교 중에 언제 퀴즈가 나올지 모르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맞추는 사람이 속한 부서에게 목사님이 다음 주일에 아이스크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맞춰야 돼요. 자, 첫 번째 퀴즈. 아, 제가 목사, 목, 목사님은 목사님이죠. 목사님이 교회 다음으로 제일 많이 가는 특별한 장소가 있어요. 집은 아닙니다. 아, 특별한 장소가 있어요. 어느 곳일까요? 자, 어렵죠? 힌트. 힌트를 줍니다. 힌트, 첫 번째 힌트. 이곳에 갈 때는 특별한 옷을 입어야 돼요. 자, 어? 누가 맞추셨어요? <laughs> 전희수 권사님은 어느 부서에 속하셨나? <laughs> 실버 목장에 제가 아이스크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맞아요. 제가 교회당 다음으로 많이 가는 장소는 장례식장입니다. 생각해 보니까 예. 제일 많이 가는 곳이 장례, 장례식장이에요. 이 년 전에 제가 인천에 있는 승화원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예, 그곳에 이제 우리 교회 성도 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곳을 갔는데요. 돌아가신 분의 시신을 화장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옆에 모르는 할머니가 통곡을 하고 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쪽으로 다가오셔서 우리 손을 붙들고 또 우시는 거예요. 어, 너무 슬프게 우시는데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할머니의 손자가 자살을 해서 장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손자 나이가 이천육 년생, 예, 그때 중삼이었어요. 우리 둘째 딸하고 나이가 같았는데, 예, 사정을 들어보니까 아빠는 국세청의 고급 공무원이고 엄마는 교사예요. 어, 그런데 아이가 아빠 엄마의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이 자꾸 나오니까 자기 성적을 비관해서 자살을 한 겁니다. 이 할머니가 손자를 오랫동안 키우셨어요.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 아이의 주검 앞에 통곡을 하셨던 것을 제가 봅니다. 그 학생 아빠가 국세청 공무원이라고 했을 때 제가 느낌이 왔어요. 저희 사촌 형이 국세청 공무원인데 그 느낌을 제가 알거든요. 명문대학 출신에 행정고시 패스하고 얼마나 자기 프라이드와 그 자랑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근데 그런 부모 밑에서 이 아이가 얼마나 큰 부담감이 있었는가 충분히 상상이 됐어요.
지난주에 우리나라를 요란하게 만든 사건이 있었죠. 영화배우 이선균 씨가 자살을 해서 전 국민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도 좋아했던 배우였어요. 나의 아저씨란 드라마, 제가 잘 보았던 드라마 중에 하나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안타까워했습니다. 이런 죽음을 보면서 저는 두 가지 마음이 들었어요. 이 중삼짜리 학생도 그렇고 또 영화배우 이선균 씨도 그렇고 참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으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까, 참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떤 마음이 드는가? 그래도 자신의 인생의 마침표를 찍지는 말았어야지, 조금만 견디고 버텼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이런 아쉬움이 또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정말 죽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은 꼭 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경험하는 바예요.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고 내 인생을 여기가 끝인가 보다, 여기서 끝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런 사람이 한 명 나오는데 너무나 힘든 상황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마치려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십이 절인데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자, 시작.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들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선지자 엘리야가 살던 시대에 극심한 가뭄이 있었어요. 삼 년 동안 비 한 방울도 오지 않았습니다. 땅이 마르고 식물들은 다 말라 죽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에게 명령을 하세요. 시돈 땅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가라. 그리고 거기서 한 과부를 만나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이 시돈은 하나님을 믿는 지역이 아닙니다. 이 시돈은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지역이었어요. 아주 유명한 악녀 이세벨의 고향이 바로 시돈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보고 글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엘리야가 얼마나 싫었을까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이세벨의 고향 시돈 땅에 가는 것이 너무나 싫었을 거예요. 더군다나 엘리야가 있던 길르앗에서부터 시돈까지는 거리가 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부천에서 대전까지의 거리예요. 그 먼 거리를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가기 싫은 곳인데. 왜요? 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그 먼 거리 가기 싫은 곳을 가게 하시는가? 바로 한 가정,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을 살리려고, 구원하시려고 엘리야를 보내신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 또 다른 장면이 하나 떠올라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수가성으로 가셔서 거기에서 한 여인을 살리죠. 일부러 찾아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를 그 먼 곳까지 보내시는데, 이렇게 해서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를 만나요. 근데 이 여인은 지금 뭐 하려고 했냐면 이제 마지막 떡 한 조각을, 한 조각을 만들어서 아들과 함께 먹고 이제는 인생의 마침표를 찍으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싱글맘이 혼자 아이를 지금 우리나라 이 사회에서 키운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하물며 이 당시는 남자 중심의 보수적인 그런 사회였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어, 혼자 자식을 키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겠는가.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시달렸을 것이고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과 눈총이 이 여인으로 하여금 정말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힘들게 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사르밧 과부는 소망을 잃고 이제 자신의 인생의 마침표를 찍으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이 지났어요. 이천이십삼 년은 여러분에게 어떤 해였습니까? 어떤 분은 좋은 일도 있었고 좋은 소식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또 어떤 분에게는 올 한 해가 괴로움과 고통의 기억으로 남는 그런 한 해가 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이 과부에게 주시는 소망과 구원의 메시지가 있어요. 절망 속에 있는 자들에게, 낙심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소망과 구원의 메시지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메시지를 주셨는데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망 속에 있는 이 과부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내용이냐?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거예요. 내 인생은 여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자, 시작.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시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는 좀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내 인생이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네가 지금 절망 속에 있느냐? 이제 내가 너에게 소망을 주겠다. 네가 지금 죽음을 생각하고 있느냐? 내가 너에게 살 길을 열어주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과부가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나를 위해 떡을 만들어 오라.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요청을 했어요. 나에게 떡을 만들어 오라. 이 여인이 듣기에는 사실 굉장히 황당한 소리죠. 이제 이거 마지막 남은 밀가루하고 기름을 가지고 이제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그 마지막 음식을 달라고 하니 얼마나 황당합니까? 자, 그랬는데 그 순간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말씀이 이 여인의 마음속에 탁 꽂힌 거예요. 와닿은 겁니다. 안심이 되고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힘을 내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죠. 자신이 먹을 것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를 대접을 합니다. 자, 그렇게 순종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집에 드리워져 있던 죽음의 그림자가 사라지고 가루와 기름독이 가득 넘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절망이 떠나고 소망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자살로 죽는 사람이 일 년에 자살로 죽는 사람이 만 사천 명이랍니다. 하루에 사십 명이 자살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십 대 청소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여기 많이 있지만 십 대 청소년의 사망 원인 일 위가 자살입니다. 교통사고로 죽는 십 대보다 자살로 죽는 십 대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자살하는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이 있겠죠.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자살하면 지옥 가나? 간단히 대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쉬운 질문 답이 아닙니다. 궁금한 사람은 저에게 찾아오세요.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중요한 것은 뭐예요? 생명을 죽이는 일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큰 죄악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살인이든 자살이든 생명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 계명의 육 계명이 뭡니까? 네, 살인하지 말라요. 살인하지 말라. 그것은 자기 생명도 포함되고 다른 사람의 생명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생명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생명 경시 풍조 사상이라고 그랬죠. 우리 학생들 길거리에 있는 고양이 괜히 괴롭히고 돌 던지고 이런 짓 하는 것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생명은 모두 다 귀한 겁니다. 반려견 키우기 어렵다고 산에 갖다 버리고 산채로 쓰레기통에 버리고, 이게 생명 경시 풍조 사상이에요. 생명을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모든 생명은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귀하게 여겨야 돼요. 특히 사람의 생명은 너무나 소중한 겁니다. 사람의 생명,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 귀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사람을 우습게 여기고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셨는데 우리가 그 생명들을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긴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잘 믿는 중에 자살한 사람이 없어요. 성경에도 자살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자살을 했나? 먼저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입니다. 또 압살롬의 부하였던 아히도벨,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시므리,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가 자살을 했어요. 이 사람들 모두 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불순종했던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정말 자살할 만큼 힘들고 괴로웠던 어려운 상황에 있던 사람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죽지 않고 그 과정을 잘 이겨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먼저 엘리야, 우리가 지금 나온 본문에 나온 엘리야. 엘리야는 선지자, 선지자로서 사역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탈진이 왔어요. 요즘 말로 하면 공황장애, 우울증이 온 겁니다. 손 까딱하기도 싫어서 로뎀나무 아래 누웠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그만 살고 싶습니다. 저를 좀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만큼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탈진한 거예요. 번아웃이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자살하지 않았습니다. 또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은 정말로 아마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고난 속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떤 일을 당한지 여러분 아시죠? 하루에 자기 열 명의 자식들이 다 죽었어요. 사고로 한꺼번에 다 죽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던 재산이 다 날아갔어요.
그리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기와장을 깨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기 온몸을 벅벅 긁었어요. 피가 날 때까지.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의 아내가 어떻게 합니까? 차라리 그렇게 사느니 그냥 죽어버려라. 하나님 욕하고 저주하고 원망하고 차라리 죽어라. 왜 그러고 사니? 그러면서 욥을 떠났어요. 그런데 욥은 욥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차라리 죽고 싶습니다. 절 좀 데려가 주세요. 하지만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버리지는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나중에 버티고 견디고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는 사, 사도 바울도 정말 죽고 싶은 때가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음. 뭐라고 말합니까? 사도 바울이 사형 선고를 받았다. 죽고 싶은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 내 인생은 여기까지다, 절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엘리야도 욥도 바울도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상황이었지만 그들의, 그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고 견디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소망과 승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쉽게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조금만 버티고 견디면 반드시 내 삶에 가루와 기름이 넘치게 되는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에게 주신 소망과 구원의 메시지는 내 인생이 여기 끝이 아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에게 주신 소망의 메시지는 이겁니다. 네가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요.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냥 사르밧 과부에게 가루와 기름을 넘치게 주실 수 있죠. 그냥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세요? 먼저 순종을 요구하세요. 그래서 엘리야를 위해서 떡을 만들어서 섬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에게 음식을 대접하라는 사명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과부와 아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이거 만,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 음식을 달라고 하니 세상에 이렇게 뻔뻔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무례하고 뻔뻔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여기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 있어요. 제가 이 지혜를 배워서 실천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 연세 많으신 권사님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 권사님이 계신데 제가 심방을 갈 때마다 권사님께 이런 가끔씩 부탁을 했습니다. 권사님, 저 오늘 심방 가는데 된장찌개에 흰쌀밥에 김치 좀 주세요. 무슨 각설이 거지도 아니고 <laughs> 그렇게 요청을 했어요. 자, 그러면 권사님이 짜증을 내실까요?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세요. 그래서 권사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분은 손대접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고 특별히 목회자 섬기는 것을 너무 좋아하셔요. 그래서 제가 가서 뭐 대단한 반찬이 있겠습니까? 된장찌개에 김치 반찬에 밥을 먹으면 그렇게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했어요. 어떤 사람이 자신의 삶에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가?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일 위가 누구냐? 자원봉사하는 사람들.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도와 가치를 풍성하게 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힘이 날 때가 언제인가? 그래도 내가 쓸모가 있구나. 내 인생에 가치가 있구나. 내 삶의 목적과 방향이 분명할 때 우리 마음속에 힘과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인에게 일부러 선지자 엘리야를 섬기는 사명을 주신 겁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나이도 많고 돈도 별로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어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고 주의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여러분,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시기 바랍니다. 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야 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이 땅에 호흡을 가지고 지금 살아서 숨쉬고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 뭔가 뜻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명이 주어진 겁니다.
그것이 가족 구원일 수도 있고, 그것이 우리 권사님들, 우리 연세 많으신 권사님들 화요일 날에도 중보기도 하시고 주일에도 중보기도 하시고 기도의 사명으로 사시는 거예요. 기도의 사명으로. 이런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사명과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호흡이 다하는 순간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보는 말씀에서 발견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인생의 마침표를 찍으려고 할 때 그것을 쉼표로 바꾸시는 분이시다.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그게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라 함은 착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착한 일 많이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탁 붙어 있는 사람, 예수님께 딱 붙어 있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의인이 된 유일한 방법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다는 것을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고백하, 고백할 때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라는 말은 예수 믿는 사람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퀴즈를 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잘 들으세요. 자, 넘어져도 벌떡 일어나는 장난감 세 글자 뭐가 있어요? 자, 어, 맞죠. 우리 강은이, 강은이랑 주아, 아, 강은이 주아가 맞췄어요. 자, 박수 쳐주세요. 우리 초등부, 우리 실버 목장하고 초등부에 아이스크림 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뚜기예요. 오뚜기. 목사님은 오뚜기를 너무 좋아해요. 라면 이름도 오뚜기가 있잖아요. 저는 오뚜기 라면만 먹습니다. <laughs> 왜 그래요? 일곱 번 넘어져도 또 일어나는 거예요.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럼 악인은 누구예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에요. 악인은 어떻게 해요? 성경에 보니까 엎드려져 있대요. 엎드려져 있어요. 뭐예요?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힘이 없어요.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힘을 얻지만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은 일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삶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세상이 너무 무섭다, 살기 힘들다, 이렇게 비관적인 마음이 들 때는 그 비관적인 마음을 버리셔야 돼요. 세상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답고 좋은 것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창조 세계도 있고 아름다운 음악도 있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좋고 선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또 명문대학 가야지, 성공해야지, 우리 학생들, 이런 부담감에서 자유로워지세요. 작은 것에, 소소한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알기를 바랍니다. 근데 절대로 또 집에 가서 엄마, 아빠, 목사님이 좋은 대학 안 가도 된대, 이렇게 저를 잘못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 부천평안교회 학생들 공부 열심히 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예. 또 여러분 살다 보면 창피한 일 당할 수 있어요. 수치스러운 일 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 일이 안 일어나야죠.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을 경우 부끄러움을 당해서 내가 죄를 지어서, 지어서 창피하고 수치심이 있더라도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그냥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 부끄러운 모습도 우리 예수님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예수님은 창피해하지 않고 그 연약한 모습까지도 예수님은 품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너무 힘들어요. 괴롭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세요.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우리의, 우리가 원하는 마침표를 쉼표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살, 우리가 살다 보면 너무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때가 있는 것을 주께서도 아십니다. 주여, 그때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 속에 눌러 앉아 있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소망 가운데 견디고 버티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천평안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좌절하고 낙심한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오늘 주의 음성 듣게 하셔서 주 안에서 다시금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약한 지체들 곤고함 속에서 아버지여 좌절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힘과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